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 일 선고 이공일팔 이 삼구육 이일 판결. 사건명 법인세 등 부과처분 취소. 일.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따라 신용카드업을 하는 갑 주식회사 등이 미합중국 법률에 따라 설립된 미합중국 법인으로 법인세법 제구십사 조에 따른 국내 사업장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을 회사의 상표를 부착한 신용카드의 사용과 관련하여 을 회사에 발급사 분담금과 발급사 일일 분담금을 지급하였는데, 관할 세무서장이 위 분담금들은 구 법인세법 제구십삼 조 제구 호 가목에서 국내 원천 소득으로 정한 상표권 사용의 대가에 해당한다고 보아 갑 회사 등의 구 법인세법 제칠십육 조 제칠 항에 따라 지급조서 미제출 가산세를 부과한 사안에서 발급사 분담금은 사용료 소득에 해당하고 발급사 일일 분담금은 그 전부가 사업소득에 해당한다고 한 사례. 이. 역무를 제공하는 용역의 경우 부가가치세 과세권이 미치는 거래인지 판단하는 기준. 역무가 제공되기 위해서 이를 제공받는 자의 협력행위가 필요한 경우 그 협력행위가 어디에서 이루어졌는지도 아울러 고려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구. 부가가치세법 이천십 년 일월 일일 법률 제구구일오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십 조 제이 항 제일 호는 용역이 공급되는 장소는 역무가 제공되거나 재화, 시설물 또는 권리가 사용되는 장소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따라서 역무를 제공하는 용역의 경우 과세권이 미치는 거래인지는 역무가 제공되는 장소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고, 외국 법인이 제공한 역무의 중요하고도 본질적인 부분이 국내에서 이루어졌다면 그 일부가 국외에서 이루어졌더라도 역무가 제공되는 장소는 국내라고 보아야 한다. 한편 역무가 제공되기 위해서 이를 제공받는 자의 협력행위가 필요한 경우에는 그 협력행위가 어디에서 이루어졌는지도 아울러 고려하여 역무의 중요하고도 본질적인 부분이 어디에서 이루어졌는지를 판단하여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 일 선고 이공일구 두 오팔삼사육 판결. 사건명 법인세 등 부과처분 취소. 구 법인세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 제일 항의 적용 대상인 감가상각자산의 의미. 법인이 구 법인세법 시행령 제이십사 조 제일 항 제이 호 바목에서 정한 비용을 지출하였더라도 개발비로 계상하지 않은 경우 위 규정에 따른 감가상각자산을 취득하였다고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및 이에 대하여 구 법인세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 제일 항을 적용하여 감가상각 한도 초과액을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 것이 허용되는지 여부, 소극. 구 법인세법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 법률 제일일일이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이십삼 조 제일 항 제삼 항 구 법인세법 시행령 이천십이 년 이월 이일 대통령령 제이삼오팔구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이십사 조 제일 항 제이 호 바목 이하 개발비 규정이라 한다. 제삼십일 조 제일 항 이하 즉시 상각의제 규정이라 한다. 즉시 상각의제 규정의 문언과 체계 및 입법 취지 등에 비추어 보면 즉시 상각의제 규정의 적용 대상인 감가상각자산은 구 법인세법 시행령 제이십사 조 제일 항 각 호의 고정자산을 의미한다. 그런데 개발비 규정에 의하면 위 규정에서 정한 비용을 당해 법인이 개발비로 계상한 경우에만 감가상각자산인 개발비가 될 수 있다. 따라서 당해 법인이 개발비 규정에서 정한 비용을 지출하였더라도 개발비로 계상하지 않은 경우에는 위 규정에 따른 감가상각자산을 취득하였다고 볼 수 없고, 이에 대하여 즉시 상각의제 규정을 적용하여 감가상각 한도 초과액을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